안녕하십니까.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하는 교수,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제가 2011년부터 스스로를 미남교수라 명명하며 퍼스널 브랜딩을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제 외모를 보며 농담을 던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의한 미남은 겉모습이 수려한 사람이 아니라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하는 교수라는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지난 37년간 강단을 지켜온 미래교육학자이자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 원장으로서 여러분 앞에 가장 고통스럽지만 피할 수 없는 진실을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2026년이라는 거대한 대전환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전공은 무엇입니까? 컴퓨터 공학입니까? 시각 디자인입니까? 아니면 예술입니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그 전공의 이름이 우리를 평생 보호해줄 단단한 성벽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오늘 그 성벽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제 전공의 경계는 의미가 없어졌고 우리가 전문성이라 불렀던 것들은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속수무책으로 휩쓸려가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전한 전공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전공이 AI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시대, 이것이 우리가 인정해야 할 첫 번째 냉혹한 진실이자 오늘 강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맹신했던 전공의 위기에 대해 더 깊이 파헤쳐 봅시다. 과거에는 특정 학과를 졸업하고 자격증을 따면 평생의 밥벌이가 보장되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2026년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제 코딩을 한 줄도 모르는 인문학도가 생성형 AI를 활용해 수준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정식 미술 교육을 받지 않은 일반인이 전문가를 능가하는 화보를 제작합니다. 심지어 예술과 창의성이라는 성격조차 AI에게 정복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37년 동안 수천 명의 제자를 만났고 치기공학이라는 제 전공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무려 51개의 특허를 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의 시점에서 내린 결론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교수가 가르치는 지식은 전달되는 순간 유통기한이 끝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대학에서 배운 지식으로 30년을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된 강의 자료가 점심때가 되면 낡은 정보가 되어버리는 속도의 시대입니다. 지식의 유통기한이 0일이 된 시대에 특정 학과에서 가르치는 한정된 기술에만 매몰되는 것은 구멍난 우산을 들고 폭풍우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위험한 도박입니다. 전공이라는 울타리는 이제 우리를 보호해주는 성벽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를 가두고 변화를 가로막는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2026년 1월 28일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에 주최한 워크숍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당신의 강의 노트 오늘부로 폐기 처분합니다 였습니다. 이 도발적인 선언은 단순히 자극을 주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었습니다. 37년의 세월을 바쳐 쌓아온 제 지식조차 AI 시대에는 재정의되어야 한다는 처절한 자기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대학은 지식을 주입하는 공장이 아니라 문제를 발견하고 정의하는 법을 훈련하는 코칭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교수인 저 또한 이제는 지식의 전달자인 teacher teacher가 아닌 여러분의 질문의 깊이를 더해주는 코치 코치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6년의 대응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대학의 울타리를 스스로 부수고 초융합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공학자는 철학을 공부하여 기술에 인간의 숨결을 불어넣어야 하고, 예술가는 데이터 사이언스를 익혀 자신의 상상력을 현실로 구현해야 합니다. 제가 집필 중인 눈으로 보고 손으로 익히는 3D 치아 형태학 책도 단순히 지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현장의 문제를 어떻게 3D 기술과 융합하여 해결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지식이 연결된 2026년 인공지능은 정답을 찾는 데 있어서는 이미 신의 영역에 도달했습니다. 수조 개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하여 최적의 결과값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AI가 절대 할 수 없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 라고 묻는 가치 판단과 질문의 영역입니다. AI는 주어진 질문에 답을 할 뿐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거나 질문을 만들지 못합니다. 제가 51개의 특허를 낼 수 있었던 원동력도 단순히 전공 지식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환자의 고통을 관찰하며 어떻게 하면 더 편안한 삶을 선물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졌고, 제작 공정의 비효율을 보며 어떻게 하면 인간의 노동을 가치 있게 바꿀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정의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공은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로 재정의되어야 합니다. 나는 시각 디자인 전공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과 나는 고령화 시대의 시각적 소외 문제를 해결하는 초융합 해결사야 라고 말하는 사람 중 누가 AI 시대에 더 경쟁력이 있겠습니까? 후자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심리학, 사회복지, 그리고 AI 기술까지 스스로 끌어다 쓰는 무한한 확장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다가오는 2026년 8월 37년의 교수 생활을 마무리하고 정년 퇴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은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퇴임 이후를 향한 뜨거운 열망으로 제2의 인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백세건강지킴이 대학과 미남교수 허선TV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세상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2025년 제44회 스승의 날에 대통령 표창을 받았던 영광스러운 순간에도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어떻게 하면 우리 제자들이 AI 시대에 대체 불가능한 초융합 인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대학이라는 물리적 울타리를 넘어 전 국민이 언제 어디서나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드는데 제 남은 생을 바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학위나 자격증이라는 낡은 보루 뒤에 숨지 마십시오. 그것은 폭풍우 속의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이제 여러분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은 여러분이 해결한 문제의 목록입니다. 여러분이 마주한 2026년은 전공이 사라진 시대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전공을 만들어가는 시대입니다. 초융합 해결사는 단순히 여러 학문을 합치는 것이 아닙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더욱 인간적인 본질로 들어가 기술이 닿지 못하는 고통의 영역을 찾아내고 이를 기술로 치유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치기공학을 공부했지만 제 관심은 늘 인간의 건강과 삶의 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파크골프와 같은 실버 콘텐츠를 연구하고 노인들을 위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계를 허문 초융합의 실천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학과에 소속되어 있든 그 이름에 갇히지 마십시오. 공학자는 시를 읽고 예술가는 코딩을 하며 보건학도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공부해야 합니다. 융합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사랑하는 제자들과 동료 교육자 여러분, 인공지능 시대에 가장 위험한 것은 변화하지 않고 안주하는 것입니다. 전공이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서 학위와 자격증에 매달리며 세상의 변화를 외면하는 순간 여러분은 AI에게 밀려나는 소모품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세상의 불편함에 분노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문의 경계를 넘나들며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바꾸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대학의 울타리를 허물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AI라는 날개를 달고 세상을 향해 여러분만의 가치 있는 질문을 던지십시오. 특정 학과가 아니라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이 곧 여러분의 전공이 되는 시대, 그 흥미진진한 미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퇴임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제 강연 원고는 매일 새롭게 쓰이고 있습니다. 제 강의 노트는 폐기되었지만 제 열정은 51개의 특허처럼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2026년 8월 이후에도 저는 여러분 곁에 있을 것입니다. 미남 교수로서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하는 동반자로서 여러분이 초융합 해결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학과라는 감옥에서 탈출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자체가 곧 가장 위대한 전공이 될 것입니다. 저 신종우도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남다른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지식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낚아야 합니까? 단순히 물고기를 잡는 법을 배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어떤 물고기가 우리 공동체에 영양을 공급할 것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그 물고기를 잡아야 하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AI는 그물망을 던지는 최적의 장소와 시간을 알려주지만 배를 띄우는 결정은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 제가 51개의 특허를 내며 마주했던 수많은 밤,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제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오직 하나였습니다.
제 기술이 누군가의 미소를 되찾아줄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전공이 무엇이든 그 끝에는 항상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기술이 차가워질수록 우리는 더 따뜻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것이 AI 시대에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할 마지막 자존심입니다. 이제 대학이라는 공간의 물리적 한계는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바로 강의실이고 여러분이 만나는 그 문제가 바로 교과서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정해진 커리큘럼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커리큘럼을 파괴하고 스스로 필요한 지식을 AI를 통해 수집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혁명가가 되십시오. 37년의 강단 생활을 통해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변화를 두려워하는 자는 도태되지만 변화를 즐기는 자는 역사를 쓴다는 것입니다. 2026년은 그 역사를 쓰는 첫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어 그 페이지를 채워가십시오. 제가 퇴임 후에 하려는 일들도 결국 이 연장선에 있습니다. 인공지능 미래 융합교육원을 통해 저는 더 많은 이들이 전공의 벽을 허물고 자신만의 문제를 발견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들을 통해 아주 자극적이고 호기심 높은 제목과 썸네일로 여러분을 계속 자극할 것입니다. 그 자극이 여러분을 움직이게 하고 그 움직임이 세상을 바꾸는 초석이 되기를 바랍니다. 100세 시대, 평생 학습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저 또한 퇴임 이후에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학생의 자세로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 있습니다. 거인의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하지만 그 심장은 여러분의 것이어야 합니다. 기계가 가질 수 없는 열정, 기계가 느낄 수 없는 공감, 그리고 기계가 꿈꿀 수 없는 미래를 여러분이 만드십시오. 전공이라는 감옥은 이제 열렸습니다. 그 밖으로 나와 광활한 초융합의 벌판을 달리십시오. 여러분이 정의하는 그 문제가 곧 여러분의 전공이자 여러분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2026년 2월의 이 시간이 여러분 인생의 커다란 터닝 포인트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제 강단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저의 목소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디지털 세계 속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도전 속에서 저는 항상 살아 숨 쉴 것입니다. 저 미남 교수 신종우가 여러분의 든든한 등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전공의 벽이 없는 오직 질문과 해결만이 존재하는 자유로운 세상입니다. 그 세상의 문을 오늘 여러분이 활짝 열어젖히십시오. 여러분의 위대한 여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들이 단순히 귀로 듣고 흘러가는 지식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지금 당장 여러분 주변의 불편함을 찾아내고 그것에 이름을 붙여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첫 번째 문제 전공이 될 것입니다. 37년의 노하우를 담은 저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문제를 사랑하고 질문을 즐기십시오. 인공지능 시대의 진짜 주인은 바로 그렇게 태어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무한한 창의성과 도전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강연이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라도 주었다면 그것으로 제 소임은 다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미남 교수로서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하는 여러분의 동반자로서 끊임없이 소통하겠습니다. 더 많은 미래 교육 이야기와 통찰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채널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실천이 저에게는 새로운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